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진우입니다. 오랜만에 서울 시내로 나왔습니다. 날씨가 좋아가지고 야, 하나도 안 춥고 하나도 안 덥고 오늘 어떤 또 새로운 인연을 만날지 한번 여러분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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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진짜 팬이에요.
아, 팬이에요?
저 캐나다에서 왔는데.
아, 캐나다에서 왔어요? 아, 둘 다 캐나다야?
형 캐나다.
어쩐지 한국말이 어눌하네.
어느래요 저희?
어, 한국말이 좀 어눌해. 그래서 자, 영어로 자기소개 그리고 오늘 소감 약간 느낌. 야, 영어로 좀.
영어로 하라고요?
어, 영어로.
압구정 is very nice.
<laughs>
Hello everyone. It's really nice to meet Jinu. I'm really big fan of him. Yeah, <laughs>
아, 진짜네. 아, 이거 테스트였어요?
캐나다. 아, 테스트였어요.
아, 진짜 캐나다네. 캐나다 약간 북쪽이지?
아, 형. 아니요, 형 밴쿠버. 밴쿠버예요.
아, 밴쿠버.
10살 때부터 가가지고.
아, 10살 때부터 가가지고.
아, 근데 형 진짜 팬이에요. 아, 정말 인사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뭐 사진이라도 하나 찍든가.
잘 챙겨보고 있어요. 아, 너무 좋아요.
어, 그래.
형
야, 찍어버려, 그냥.
하나, 둘, 셋. 정말 감사합니다.
오케이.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 밴쿠버 오면 만났으면.
오케이. 어, 그래. 밴쿠버에서 오자.
밴쿠버에 오시면은 제가 찾아갈게요, 진짜로.
아, 진짜로? 오케이.
거기 진짜 제 나와버려요, 진짜로.
알겠어. 아, 밴쿠버 나와바리야? 어디 쪽? 그 농협 사거리 쪽? 아, 아니, 알았어. 내가 찾으러 갈게. 얘들아, 재밌게 놀아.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안녕.
유튜브 이름 뭐예요?
저는 박진우라고 해요. 왜 물어봤어요? 아, 악수를 한번 청해봐도 될까요?
세계 유튜버?
어, 맞아요. 아, 유튜브 많이 봤어요? 잠깐만, 서울 아니다. 광주요.
광주.
나 광주요.
저랑 같이 놀아요.
나 북구 양산동이요.
나도 북구.
어, 진짜로? 오늘 몇 명이에요? 아, 진짜?
친구가 더 예뻐.
아, 친구 더 이뻐? 어.
근데 왜 광주 사람인데 서울에 있어요?
나는 지금 서울 산지 한 14년 됐지. 어, 안녕하세요. 광주세요? 어, 광주에서 이런 미모가 쉽지가 않은데? 서울에서 뭐 하세요?
놀러 왔어요.
아, 놀러 왔어? 언제 가?
월요일.
월요일? 어, 근데 잘 왔다. 압구정이 최고임. 오케이, 이따 또 봐요, 우리. 오랜만에 인사 한번 하자. 여러분, 이 친구가 이제 그 디자이너. 이쁘다. 나 솔직히 말할게. 이뻐. <laughs> 아니, 이쁘기는 해. 거국적으로 한잔 하겠습니다. 짠! 인사 한번 하시겠어요? 헛치십시오. 재밌어요. 제가 봐봐. 재밌어요. 봐봐요. 안녕하세요. 아니, 뭐 하시는 분이신지 실례지만. 키가 어떻게 되세요? 아, 뭐 이렇게 비밀이야. 아, 저 알아요? 아, 안녕하세요. 맞아요. 아, 피플리 모델이셔? 피플리 구독했는데, 봐봐, 구독자들이 있어. 아, 지금 뭐 하시는 분이세요? 비범하신데? 예. 아, 회사? 너무 아쉬운데요? 그냥 회사 다니기는 너무 아쉬운데요? 아, 어쩐지 내가 말했잖아요. 비범하다니까. 뭐 하실 것 같더라고. 키가 어떻게 되세요? 앉아있는데 키를 어떻게 맞추냐.
169. 맞아요? 아, 맞아요? 아, 163이야? 아, 163이야? 그 피플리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죠? 운동을 열심히 한다? 운동 뭐? 아, 운동 갔다 왔어? 아, 그래서 안주도 별로 안 시키는구나.
제로 콜라 마셔요.
아, 내 스타일이시다. 본인 스타일은 어떻게 되세요? 몸 좋은 남자.
아, 원래는 그랬는데 이제는 사실 그거 별로 많이 상관 안 하고.
중요하진 않다? 그러면 뭘 좀 보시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내면 봐요.
내면을 본다?
대화가 잘 통하고 애교도 잘 통하고.
대화가 잘 통해야 된다? 아, 저랑 좀 짧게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해봤잖아요. 저랑은 좀 잘 맞으실 것 같으세요, 혹시?
아, 저 MBTI 알 것 같아요.
뭐예요?
ES.
너무나 아닙니다. ISTP입니다. I예요, 저.
이게 사람을 많이 다니시는
아니요? 잘못 짚으셨어요. 그냥 혼자 집에 있는 거 좋아해요. 집에서 저한테 편지 쓰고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아, 이게 ISTP가 편지 쓰면 정말 진심이라고
<laughs> 아, 내 단어로 저를 표현하기는 너무, 예, 나란 사람을, 예, 나란 사람 그 네 글자로 표현할 수 없다.
거예요? 그러면은 본인을 세 글자로 한번.
예. <laughs> 갑자기요? <laughs> 갑자기 세 글자로요, 저를?
진행을 너무 하고
진행을 하시네? 오케이.
MC 출신이어서.
소나무. 늘 푸르른. 예? 항상 그 자리에.
아, 진짜요?
네.
근데 이거 되게 신기하다.
왜요?
왜냐면 제가 되게 사람을 볼 때 약간 굳건한 사람의
네. 정말 사람 잘 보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뭔지 모르고 옆자리여서 말 거신 거잖아요.
네? 아, 그쵸. 저는 그냥 이렇게 사람들과 친해지는 그런 컨텐츠예요. 하여튼 여러분, 우리 또 친해진 친구들입니다. 아, 안 친해요, 우리?
네, 아, 왜 갑자기 낯을 가려?
하여튼 짧은 짤터뷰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미니시다. 짤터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옆에 분 한번 인사 한번 하시겠어요? 네. 네. 이따 갈게요. 네, 이따 갈게요. 데뷔하고 계세요. <laughs> 재밌게 노세요. 네. 안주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나한테 말해요.
진짜요?
시켜드림. BJ라면서요. 시청자가 그러던데요? 좀만 예지님? 방송 안 하고 여기서 뭐 하고 계십니까? 아, 지금 방송하고 있어, 이거? 어?
인스타 라이브
인스타 라이브 한다고요? 아, 안녕하세요. 좀만 예지님입니다, 여러분. 아니, BJ가 이렇게 창피하면 어떡합니까?
안 하고 있어.
아, 지금은 안 하고 있어?
하고 싶은데 용기가 없어.
아, 용기가 없어? 아이고, 용기가 없구나.
아니 그냥 이 봐. 아니 <laughs> 인사. 나는 BJ가 이렇게 가린 사람 처음 봤어요.
네, 지금 일반인이.
아, 지금 일반인이에요? 아.
BJ면 이렇지 않죠.
아.
아, 뭐라고 물어봤는지.
<laughs> 아, 그냥 진우님이라고 하면 되죠. 예. 진우님이라고 하면 됩니다.
많이 봤어요, 방송.
아, 방송 많이 봤어요?
약간 시청자 입장으로 많이 재밌게 봤어요.
아, 시청자 입장으로? 아.
예쁜 외국인 여자분들이랑 많이 방송하셔가지고 재밌어가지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비키니 모델 겸 BJ야?
잠깐 웹화보 찍었었어요.
사진 좀 한 번만 볼 수 있을까요? 우리 사진만 그냥 보고 갈게요. 왜냐면 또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되니까. 아, 요런 느낌이군요. 아, 알더라고, 사람들이. 아니, 키가 어떻게 되세요? 51이야? 아, 잠깐만, 서봐요. 오, 엄청. 오, 알겠습니다. 좀만 이제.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거예요? 계획이 뭐야? 딱 말해봐요, 그냥.
방송 다시 하고 싶은데 갈피를 못 잡고.
갈피를 못 잡어. 아하. 근데 이거 그냥 해봐야 돼. 어쩔 수 없어. 하다 보면 갈피가 잡힐 거야.
근데 저 아까 멀리서부터 봤을 때 빛나고 있어가지고 알아봤어요. 아, 약간 많이 봤어요, 방송.
아, 그래요?
잘생겼는데 시청자 입장으로.
그만해요. 그만해요. 저 그쪽한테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많이 봤어요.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 뭐 먹고 싶어?
이거 먹고 마무리할 거야.
아, 마무리할 거야? 아, 그래. 어디 갈 거야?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요?
오랜만에 나온 거예요.
아, 오랜만에 나온 거여가지고. 친구도 방송해요?
친구 예쁘죠? 피부과에서.
아, 피부과에서. 인사만 하실래요? 네. 근데 또 이렇게 친해졌어. 안녕하세요. 하여튼 좀만 예진님 앞으로 더 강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알았죠? 이따가 또 봐요. 알았죠? 오케이. 旅行ですか? 아, 楽しんでください. 마스크 꼈는데 일본 여자인 걸 바로 알아챈 박진우. 그는 대체 옷깃만 스쳐도 천년의 그 인연이 있다, 그 말씀 혹시 아시죠? 아, 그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 그쪽한테 반했는 건지도 몰라요.
아, 저 애엄마예요.
안녕히 가세요. 근데 결혼 일찍 하셨네요. 애가 몇 살이신데요? 아, 3살이에요? 아, 행복하십시오. 예. 혹시 옆에 친구분도 애엄마신가요? 첫눈에 반했다는. <laughs>
뭐야, 대강기 뭐야?
첫눈에 반했다라는 말 혹시 믿으십니까?
아니요, 두 번째 들어가지고 못 믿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블랙 잘 어울려요. 블랙 잘 어울리신다고.
일본 사람이에요.
아, 일본 사람이에요? 오, 旅行ですか?
旅行です。
아, ライブ配信です. Could you please say hi? Hi. 아, 일본에서 오셨구나. 아, 진우 です.
あ、チヌ、夢です。
진우. 유메, 유메짱, 아미짱.
夢にだ。夢にだ。
Do you speak English?
めっちゃはい、オッケーオッケー。
Yeah.
イェイ。
How long will you stay in Korea?
5 days.
How do you feel?
ファンファンファンファン。
Fun? Fun, fun. <laughs> Okay. Which city are you from?
あ、東京、東京。
도쿄. 도쿄. 아, 도쿄. 저 도쿄 5번 가봤어요.
おー、ね、すごいね。
아, 수고해. 하여튼 재밌게 노세요.
めっちゃコメント来てますよ。
幸せください.
あー、행복 행복。
행복하세요. 幸せください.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 楽しんでください. 안녕하세요. 지금 혼자 뭐 전화 통화 기다릴 테니까 전화 끊고 잠깐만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네, 전화하고 있어요.
뭐 하시는 분이세요, 실례지만?
혹시 여행 다니시는, 맞아요?
맞아요. 네, 저 박진우요.
대박!
네, 박진우예요. 안녕하세요.
우와, 저희 오빠가 팬이에요.
아, 진짜로요?
네.
제가 남팬이 엄청 많아요.
그, 유럽 여행 다녀가지고.
95%가 남팬이에요. 오랜만에 나왔어요.
근데 진짜 잘생기셨어요.
아, 네, 저 너무 예뻐서 뭐 하시는 분인가 한번 여쭤보려고.
저 그냥 학생이에요.
에이, 연기나 뭐 가수 이런 거 하시잖아요.
아니에요, 저.
아, 진짜로요?
네.
그냥 학생이라고요?
네. 근데 진짜 잘생기셨어요.
아니, 그러면 메이크업 뭐 이런 거예요?
메이크업 물어보더라고요. 메이크업 아니에요.
아, 그 메이크업 아니에요?
네.
혹시 그 남자친구랑 통화 중이신가요?
아니, 친구랑 전화하고.
실례지만? 친구 여성분이시네요.
근데 실제로 본 거 신기해요.
네. 아, 그래요? 저는 이제 약간 좀 이렇게 친해지는 그런 거를 좋아하잖아요. 제 컨텐츠가.
네.
그래서 친해지고 싶어서 말 걸라 그랬어요.
네. 친해져요.
아, 예. 아, 진짜 저희 또 팬들 되게 착한 거 아시죠? 저 유튜브.
네.
예. 그래서 인사 한 번만 같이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아, 네, 아니 진짜 이쁘시다.
네, 저 너무 안 이뻐서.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학생이라고요?
네. 대박.
아니, 그냥 학생이 아니신데요?
아, 저 학생 맞아요.
아, 학생 맞아요?
네.
과가 어떤 과예요?
저 예체능 하고 있어요.
예체, 내가 말했지? 뭐 한다니까? 그러니까 예체는 뭐예요? 연기예요? 뭐예요?
비밀이에요.
아, 비밀이에요? 아, 에스파 닝닝상이래.
네. 아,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친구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네, 저, 네.
아, 피부도 근데 진짜 좋으시네요.
아, 근데 피부 더 좋으세요.
아, 장난하나. 저는 맛동산이에요.
아니, 근데 진짜 잘생기셔서 저희 오빠 진짜 팬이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럼 나중에 일단 우리 둘이 먼저 친해지고 그 다음에 오빠랑 같이 뭐 밥을 먹든 뭐 그렇게 합시다.
네. 아, 아, 네.
네. 아, 남자친구 있으세요 혹시?
아, 아니, 없어요.
Yes!
<laughs> 네,
그리고 다음에 만날 때는 우리 말 서로 편하게 합시다.
네, 좋아요.
네.
네, 반가웠어요.
오늘 재밌게 노세요.
네, 다음에 봬요.
안녕. 예, 뒤에 사람, 뒤에 사람. 친구 왔네. 아, <laughs> 재밌게 노세요. 재밌게 놀아요. 또 봐요.
Is there anybody out there?
근데 너무 기분이 좋았어. 근데 난 연락을 못 하고 있었지. 다음에 오빠 시간 될 때 같이 밥 먹어요.
Think I need a lifeline.
하하. 그녀를 만나러 왔습니다.
I've been drifting through the darkness,
왔다, 여러분. 기다렸어요?
looking for the sunrise. Sometimes it feels like we're so far away, trying to keep our heads above the waves. Are we gonna sink like Titanic? Our problems feel gigantic.